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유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야쿠르트 vs 소프트뱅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야쿠르트 요시무라 코지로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일 일 디엔에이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요시무라는 이제 좋을 때의 모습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문제는 작년 교류전 투구가 그다지 좋지 않았고 소프트뱅크 상대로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다는 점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소프트뱅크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이십오 일 오릭스와 카고시마 경기에서 사 이닝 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우와사와는 앞선 삼 경기의 호조가 단숨에 날아가 버렸다. 그래 도 부진이 이 경기 연속 이어지는 타입은 아니고 이 년 전 교류전에서 대단히 강했던 투수라는 점이 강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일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소프트뱅크 승. 전날 경기는 소프트뱅크가 승리를 갖다 바쳤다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무난하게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날려버린 후유증을 극복할 수 있느냐가 포인트. 그러나 요시무라는 작년 소프트뱅크 상대 교류전 투구가 좋지 않았다는 점이 문제고 우와사와는 교류전 강점이 있는 투수다. 이틀 연속 기적을 기대하는 건 무리다. 선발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이 경기 주니치 vs 지바롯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주니치 타카하시 히로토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일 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타카하시는 작년에 비하면 살짝 아쉬운 느낌이 있는 편이다. 작년 교류전에서 무려 십구 일 이닝 일 실점으로 매우 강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기대를 걸 여지는 많은 편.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치바 롯데 타나카 하루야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이십칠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완벽투로 승리를 거둔 타나카는 홈야간 경기에 극도로 강한 투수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반면 낮 경기 투구는 기복이 조금 있는 편이고 원정이라는 점이 타나카에게는 변수가 될 수 있는 포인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주니치 승. 주니치는 타격이 좋지 않은 팀이다. 공교로운 건 치바 롯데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 현재의 타카하시라면 에이스급 투구를 해줄 가능성이 높은 편. 결국 타나카 하루야가 얼마나 해주느냐가 관건인데 낮 경기의 기복 문제가 발목을 잡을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삼 경기 요미우리 vs 라쿠텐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요미우리 포스터 그리핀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일 일 주니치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그리핀은 이번 시즌 거의 무적에 가까운 투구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워낙 홈 경기 강점이 확실한 투수이기 때문에 호투의 가능성은 상당히 높은 편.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라쿠텐 오우치 세이야가 전격적인 데뷔전을 치른다.
이천이십삼 년 칠 라운드 지명을 받고 입단한 오우치는 웰레스 고교 시절부터 미완의 대기로 평가받던 투수. 이번 시즌 이스턴 리그에서 일 구십칠의 방어율과 이백칠의 피안타율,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영이었는데 솔직히 너무 정격적인 기용이라는 느낌이 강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요미우리 승, 완봉패 이후 필승. 라쿠텐의 법칙은 이번에도 지켜졌다. 하지만 좌완에게 유독 약한 팀 특성상 그리핀 공략은 쉽지 않을 듯. 결국 침묵하고 있는 요미우리 타선이 관건인데 신인의 데뷔전을 도쿄돔으로 잡는다는 건 어지간히 자신이 있던가 어지간히 미쳤든가 둘 중 하나다. 선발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사 경기 히로시마 vs 세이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히로시마 토코다 히로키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일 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토코다는 홈에서만큼은 쾌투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작년 세이부 상대로 원정에서 팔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지금의 토코다라면 충분히 쾌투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세이부 이마이 타츠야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삼십일 일 오릭스와 호토모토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마이는 그 경기가 이번 시즌 가장 부진한 투구였다는 게 놀라울 따름이다. 작년 히로시마 상대로 홈에서 칠 이닝 이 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금년의 이마이는 리그 최강의 투수라고 해도 좋은 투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세이부 승 전날 경기는 역시나 투수전이었다. 이번 경기 역시 투수전 전개 가능성이 높은 편. 토코다는 홈에서 강하고 이마이는 이번 시즌 최고의 투수다. 구 회 영도 가능한 레벨. 하지만 히로시마는 강속구 투수에게 아쉬운 반면 세이부는 좌완 상대로 그나마 좀 나은 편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상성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오 경기 요코하마 vs 니혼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디엔에이 오오누키 신이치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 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오누키는 어느 정도 불운을 벗어난 바 있다. 이번 시즌 홈 경기 투구는 여전히 좋은 편인데 작년 교류전에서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었다는 점이 불안 요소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니폰햄 야마사키 사치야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삼십일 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아쉬운 투구를 보여준 야마사키는 실책 때문에 어느 정도 손해를 본 면이 있었다. 이번 시즌 야외 구장 투구가 좋지 않은데 작년 교류전에서 극도로 부진했다는 점이 꽤나 아픈 부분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요코하마 승 전날 경기는 투수전의 진수를 보여주었다. 정확히 말한다면 양팀의 타선은 찬스를 살리지 못하는 문제를 드러냈다. 오오누키와 야마사키 모두 교류전에선 기복을 무시할 수 없는 투수들. 그러나 디엔에이는 어급 좌완 투수 상대로 꽤 약한 모습을 종종 드러내고 있고 오오누키는 장타 일방이 문제다. 그래도 교류전은 상성을 따라간다. 선발에서 앞선 디엔에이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육 경기 한신 vs 오릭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한신 오타케 코타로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일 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칠 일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타케는 히로시마 킬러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이는데 성공했다. 즉 팀을 상당히 가리는 타입인데 작년 오릭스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홈에선 나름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번엔 그보다는 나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오릭스 미야기 히로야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삼십일 일 세이부와 호토모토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미야기는 에이스의 위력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야외 구장 투구는 여전히 좋은 편이되 교류전에서도 충분히 위력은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오릭스 승 한신은 기교파 좌완에겐 강하지만 강속구 좌완에겐 부진하다. 즉 미야기 상대 고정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 결국 오타케가 얼마나 해주느냐인데 일단 홈에서의 오타케는 기대를 걸어도 좋다. 그러나 미야기보다는 분명 한 단계 떨어지는 편이고 오릭스는 승리조 불펜을 신뢰해도 좋은 편이다. 선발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